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아주 화창한 봄날입니다. 바깥에 햇볕이 아주 강하게 내리쬐고 있고요. 이렇게 따뜻하고 포근한 봄날인데 손님이 차에 지금 온도를 보통 나타내는 ambient 센서가 있거든요. 그게 바깥에 차의 온도를 보여주는 것, 주로 계기판이라든가 어떤 디스플레이에 바깥의 온도가 20도면 20도, 뭐 10도면 10도 보여주는데, 그것이 지금 마이너스 40도로 지금 계속 가리킨다고 왔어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 온도 센서가 춤을 추네요. 마이너스 39도 센서를 교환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외기 온도 센서죠. Ambient Air Temperature 센서인데 지금 PCM 컴퓨터하고 연결이 됐거든요. 내가 이해를 돕기 쉽게 해서 프린트로 뽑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게 센서고 이제 컴퓨터하고 지금 연결됐거든요. PCM하고 바로 연결이 됐고, 전기의 신호는 여기 splice 결합된 곳에서 전기가 옵니다. 이렇게. 근데 다른 센서는 다 작동되는 거 보니까 뭐 intake temperature라든가 그 다음에 이게 ambient 외기 온도 센서, 다른 센서들은 정상 작동이 되잖아요. 그러면 센서 전원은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커넥터는 범퍼를 떼내야 되고, 범퍼 안에 지금 air temperature 센서가 있기 때문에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옆에 커넥터 C192 이 커넥터를 제가 빼가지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지금 센서가 싸니까 뭐 비싸지 않으니까 센서를 갈아볼 수도 있는데, 센서가 단선이 됐다면은 아예 마이너스 40도로 고정이 돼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파형을 뭐 20도에서 마이너스 10도로 이렇게 fluctuating, 영어로 fluctuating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들락날락 오르락내리락 한다고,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 화면같이. 자, 그거 보니까 어떤 접촉이 불량이라든지 어떤 습기가 찰 수가 있어요. 범퍼를 내려서 센서를 보기에는 너무 힘드니까 범퍼 옆에 커넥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센서 커넥터가 어떤 수분이 유입된다든가 connection이 쫙 제대로 결합이 안 되면 그럴 수가 있어요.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커넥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약간 moisture가 있는 것 같아요.
Sign of returning to normal and exhibition plans to happen in person. Vaccine supply isn't keeping up with demand, but we're getting another option for where you can get the shot. And it's touching the heart of the
In your era, you just did.
You got Pearl Jam, you got Green Day, you got Tragically Hip. Country wasn't really something I listened to. It was just on the NHL 2002 soundtrack.
So,
All these Western Canadian, Eastern Canadian, doesn't matter. I was going to shows.
BTO, John Cochran, Brian Anderson.
That was yours? That was your Canadian pride right there?
Back in the day,
Not Rush? Not Rush?
Oh my gosh. Don't get me started on Rush and
자, 일단은 connection을 깨끗이 청소를 하고 electrical grease를 쳤거든요. 근데 아직도 계기판에는 마이너스 40도로 표시가 돼요. 근데 지금 컴퓨터상에는 엔진의 PCM 컴퓨터상에는 15도. 지금 이게 정확하게 지금 표시가 되고, 계기판이라든가 BCM이라든가 에어컨 control unit에서는 아직도 마이너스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서로 통신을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야 돼요. 한 블럭을 돌고 나면은 아마 정상적인 온도를 보여드릴 겁니다. 이게 바로 보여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온도 센서를 교환했다고 해서 이렇게 아직도 그대로네, 옛날 온도가. 그러는 경우에는 한 바퀴 circle drive, 그 drive cycle 해줘야 그 정확한 온도를 감지하고 정확하게 표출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뀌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아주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을 켜야 되네. 온도 센서는 뭐 수온 센서도 마찬가지고요. 외기 온도, 실내 온도, 모든 온도 센서는 thermistor 타입으로 온도가 올라가면 저항이 떨어집니다. 지금 5kΩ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다 히터로, 열풍기로 열을 한번 가해 보겠습니다. 센서에다. 급격하게 저항이 떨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정비 지침서에는 그 온도 조건에 따라 저항이 몇 옴 정도 나오는지가 그게 조건이 나오는데, 센서를 탈거해서 테스트를 직접 해봐도 됩니다. 감사합니다.